매 순간 촌각을 다투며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지켜주는 곳이 있습니다. 환자를 최우선으로 섬기며 소통하는 의료진과 최첨단 인프라가 갖춰진 당신과 동행하는 곳. 당신이 맞이하는 하루를 행복으로, 평범한 일상을 꿈꿀 수 있는 희망으로, 당신의 오늘과 내일이 건강할 수 있도록 동행하는 곳. 당신과 함께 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. 동행은 동행으로. 우리는 단국대학교 병원입니다. 단국대학교 병원 암센터.